이야, 오늘 주식시장 정말 이상하지 않았나요? 대부분은 파란불인데 어떤 종목들은 말도 안 되게 빨간불, 그것도 막 불기둥을 뿜어냈단 말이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오늘 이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진짜 승자는 누구였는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오늘 시장을 딱 한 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전체 시장, 그러니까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는 뚝뚝 떨어졌는데 특정 테마를 가진 종목들은 그야말로 폭발했죠. 로켓처럼요. 아니, 배는 가라앉고 있는데 몇몇 사람들은 구명보트도 아니고 제트팩을 타고 하늘로 솟구친 격이라니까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시장인데 말이죠. 어떻게 이렇게 다른 두 개의 세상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먼저 시장 전체를 이렇게 꽁꽁 얼어붙게 만든 그 차가운 분위기부터 좀 살펴볼게요. 시장 위에 드리워진 세 개의 커다란 그림자, 바로 거시경제의 악재들이죠. 실제 데이터를 보면 더 확실해지죠. 코스피가 0.61%, 코스닥은 0.84% 빠졌어요. 이틀 연속 하락세가 이어진 건데 뭐 어제만큼 폭락한 건 아니지만 분위기가 여전히 싸늘했다는 건 분명합니다.
그럼 누가 이렇게 시장을 내리눌렀을까요? 범인은 바로 외국인이었습니다. 여기 숫자 좀 보세요. 와, 코스피에서만 1조 원이 넘게, 정확히는 1조 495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이 정도 물량이면 지수가 버텨낼 재간이 없죠. 이게 바로 하락의 주범이었습니다.
아니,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팔아댄 걸까요? 뭐가 그렇게 무서웠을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AI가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거 거품 아니냐 하는 걱정이 계속 나왔고요. 둘째, 곧 실적 발표와 엔비디아, 혹시라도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이 대체 금리를 언제 내릴 거냐, 이 불확실성이 투자자들 손발을 꽁꽁 묶어버린 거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어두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잿빛 시장 속에서도 반짝반짝 빛나던 곳이 있었거든요. 진짜 꾼들의 돈이 몰렸던 곳, 바로 바다와 로봇 이야기로 넘어가 보시죠.
첫 번째 대박 사건은 바로 이겁니다. 중국이 갑자기 이제부터 일본산 수산물 우리한테 절대 팔지 마! 하고 선언해버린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누군가에겐 위기지만 국내 몇몇 회사들한테는 그야말로 엄청난 기회가 떨어진 겁니다.
그 결과요? 와, 말 그대로 난리가 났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한성기업은 그냥 상한가 30%를 찍어버렸고요. 동원수산, CJ씨푸드 할 것 없이 그냥 다 날아갔습니다. 어? 일본산이 안 들어온다고? 그럼 그 자리 우리가 먹으면 되겠네? 이 단순한 기대감 하나가 주가를 이렇게 밀어 올린 거죠. 정말 대단하죠?
자, 수산물 테마가 첫 번째 홈런이었다면 두 번째 홈런은 바로 여기서 터졌습니다. 기술업계의 두 거물, 엔비디아랑 삼성전자가 손을 잡았다는 뉴스. 뭘 하려고? 바로 AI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 소식 하나에 투자자들의 상상력에 불이 붙은 거죠.
그리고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감속기 만드는 SPG 주가가 26% 넘게 폭등했고요. DIC 같은 다른 관련주들도 덩달아 급등했죠. 보세요. 시장 전체는 죽을 쓰고 있는데도 이런 확실한 미래 먹거리 이야기가 있는 곳에는 돈이 이렇게나 뜨겁게 몰렸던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동안 울고 웃었던 종목들, 그 엇갈린 운명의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요? 누가 이겼고 누가 졌는지 말이죠.
이게 바로 오늘 시장의 전장 지도입니다. 왼쪽의 승리 진영을 보세요. 우리가 얘기했던 수산, 로봇은 물론이고 정유, 여행, 자율주행차까지 정말 뜨거웠죠? 반면에 오른쪽 패배 진영은요? 반도체, AI, 제약, 2차 전지. 그동안 우리 시장을 이끌어온 에이스들이 전부 힘을 못 썼습니다. 정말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렸죠?
자, 그럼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대체 뭘까요? 핵심이 뭐냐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테마가 왕이다. 요즘 같은 시장을 테마 중심 장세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시장 전체가 좋네 나쁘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보다는 얼마나 확실하고 매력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느냐, 바로 이 테마에 따라서 돈이 움직이는 시장이라는 거죠. 오늘이 바로 그 전형적인 예시였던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 말이 나옵니다. 지수는 약했지만 테마는 강했다. 철저한 종목 차별화의 하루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는 그냥 시장 좋으니까 아무거나 사자는 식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각각의 종목이 가진 그 특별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만 살아남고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집니다. 이렇게 큰 그림이 불확실한 시대에 다음 대박 기회는 과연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오늘 시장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힌트를 줬습니다. 그 답은 거대한 시장의 흐름이 아니라 각각의 종목이 품고 있는 작지만 강력한 이야기 속에 숨어 있을 거라고 말이죠.